써, 유아야, 이거. 애기가 먹기엔 너무 써.
와, 머서마하고 도련님이 웬 도련님, 음, 춘향인데 또 이도령님이 나오셨군요.
습지?
어쨌거나 저쨌거나 풍요를 다 했어.
써. 못 먹겠지.
지켜주면은 음, 내 행복, 우리 행복이 곧 모두의 행복이요.
너무 써서.
그걸 알아야 돼. 내가 잘 먹고 더 잘 먹고 더 잘 살고 내 계좌에 돈이 숫자가 많으면 많을수록 <laughs> 모두의, 그것이 모두의 행복인 게 그것을 알아야 됩니다.
맛있어?
있으나 없으나 없으나 있으나 어쨌든 간에
큰 게 맛있을 수가 있지.
많으면 많으면 좋지. 많으면 많이 나누고 많이 많으면 나누고 덧셈 빼기 나누기 곱셈 곱하기 플러스가 되는 걸림돌이 되지 말고 디딤돌이 되어주고 상생 상생 상생하면서 생명 에너지가 꼼꼼해요. 다른 게 아니고. 그래서 그런 거는 아는 사람 있고 모르는 사람 있고 일도 관심 없고 그냥 까막눈이야. 알아도 까막눈, 몰라도 까막눈. 그런 게 알면은 좀 아는 티가 나야 되는데 까막눈이요. 눈 뜨고 까막눈, 눈 뜨고 코베가는 세상이 시상이라 그러지만은 참나. 어쨌거나 복 많이 받으시고 맛있는 거는 가식하면 안 돼요. 소식을 해야 돼요. 배탈 나가지고 또 혼났어요. 죽다 살랐네. 아유, 저 약이 잘 나왔어요. 요새는 약을 잘 먹고 괜찮아졌어요. 혈당이 잘 가고 오늘도 미리 약을 먹고 저녁을 <laughs> 가식을 하기 때문에 아, 이래 가도 먹을 거 저래 가도 먹을 거 먹을 것이 없네. 천지 빽가리네. 빽가리. 그래서 잘 먹어야 돼. 적정선을 잘 지켜. 할 일을 해야 돼. 등 따시고 배부르노? 내 할 일을 각자 자기 할 일을 사명, 소명을 잘 골 목표가 있기 때문에 잘 해가지고 어쨌든 간에 더 잘 먹고 더 잘 살고. 정예 정도는 우리 뭐 젊은 여러분이 하지 뭐 우리 이제 할머니가 이제 뭐 기도할 때는 할 수 있는데 기도를 해요.
좋은 일을 위해서 기도를 하는 거야. 기도는, 기도만이 능력이다. 기도만이, 기도만이 능력이라. 기도만이, 기도만이 능력이라. 기도를 잘하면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기도는 오늘 또 너무 절절해 진주성에 뭐, 어, 의사, 저 합참 인사, 저 소속이요. 밥 아주 국도 맛있게, 식혜도 맛있게, 잡채도 맛있게, 튀김도 맛있게, 뭐 하여튼 어, 김칫국도 맛있게, 미역국도 그렇게 미역국 맛있게 먹고 진주성을 한 바퀴 하고, 비가 근데 너무 많이 와서 밖에서 죽치고 있는데 눈치가 없어 나가야 될 것 같아. <laughs> 이도령 이제 들어가시지요, 고마. <laughs> 네, 네네. 요즘 남녀노소, 동서남북 남녀노소라 도령도 됐다가 춘행이도 됐다가 다 하는 거야. 이게 인생이 다 연기니까 주어, 주어지는 대로 뭐든 다 잘해야지. 뭐 최선만이 최고다. 최선만이 최고다.
안 그러면 더 아파.
최선을 다해서 멋이 있습니다. 그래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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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주 유등, 남강 유등축제, 예술기춘 예술제, 드라마 페스티벌. 아무튼 아유, 바빠요. 눈만 뜨면 바쁘고 먹어야 돼. 먹는 것도 일이야. 그러니까 먹어야지. 뭐 어쨌거나 가족 간에 서로 싸우지 말자. 싸우지 사랑으로 안부 전화 콜미 자주 자주 자주는 안 해도 가끔씩 어쩌다가.